말씀은 마태복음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은 지난주에서 우리 소금과 빛의 삶 두 번째 시간이 되도록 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봤던 우리 소금에 관해서 잠깐 한번 살펴보면요. 먼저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던 산상수훈 중에 나오는 구절입니다. 산상수훈은 예수님이 제자들을 열두 제자들을 선택하시고 나서 그들을 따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내 제자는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하신 것이 산상수훈입니다. 제가 산상수훈을 얘기하면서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산상수훈의 교훈들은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한 조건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만약에 이것이 조건이었으면 예수님이 많은 예수님을 따르는 많은 무리들 중에 이 얘기를 하시고 너희들 이 중에서 그래서 내가 얘기하는 이 말들을 들을 사람만 나한테 와. 그럼 내가 너희를 내 제자로 삼아줄게. 이런 게 아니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은혜로 제자들을 삼으셨고 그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오늘 산상수훈입니다. 오늘 십삼 절에 나오는 소금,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그리고 오늘 저희들에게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세상은 썩어져 가고 있습니다. 어떤 아담의 범죄함으로 인하여서 이 세상은 저주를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은 끊임없이 타락하고 있고 세상은 그 썩어가는 것을 스스로 막을 수가 없습니다. 정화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썩어가는 것을 막기 위해 외부로부터 힘이 투입돼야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일상에서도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내 스스로는 내가 속한 집단 내부에서는 어떻게 할 수 없을 때 우리가 외부로부터 도움을 요청하지 않습니까? 그런 맥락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면 외부에서 들어온 소금만이 그 일을 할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소금이 예수님의 제자들, 그리고 지금 오늘 예수님을 구세주와 주님으로 믿는 우리들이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소금은 그 효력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전제 조건이 하나가 필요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짠맛을 지니고 있어야 된다. 짠맛을 지니고 있지 않으면 소금이 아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소금이요, 불순물들이 섞이게 된다면 오히려 그래서 오염이 되면 유해, 그 어떤 도움을 주는 것이보다는 해를 주는 유해한 물질로 변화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염된 소금은요, 거름으로도 못 씁니다. 그래서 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가복음 구 장 오십 절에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게 하시니라. 그러니까 소금이 중요한 것은 뭐예요? 짠맛을 잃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예수님은 소금이라고 했는데 우리의 소금은, 우리가 소금이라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닮은 모습을 계속 지니고 있는 것을 얘기합니다. 예수님의 형상이 나를 통해 나타내는 것. 여러분, 그것이 우리가 소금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 땅의 교회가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로이드 존스 목사님의 말씀을 제가 한번 지난주에 말씀드렸습니다. 로이드 존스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복음의 영광은 교회가 세상과 절대적으로 다를 때 변함없이 세상의 주의를 끈다. 여러분, 교회의 모습이, 교회에서 전파되는 메시지가, 교회가 운영되는 그 모습들이, 그리고 교회를 구성하는 우리가 여러분 세상과 다를 때, 교회가 세상을 향해 그것은 옳지 않아라고 말할 수 있을 때, 그것이 절대적일 때 세상 사람들은 교회를 주목해서 본다는 것입니다. 세상을 향해 여러분 진리를 외치면 세상 사람들은 싫어합니다. 세상은 싫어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약점을 찌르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들추어내고 싶지 않은 부분을 찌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욕하고 어떻게든 그 말을 하지 못하게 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그들 속에서는 인정을 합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그들의 모습 속에서, 우리의 그러한 모습 속에서 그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세, 이 교회가 세상에 살고 있, 있기 때문에 세상과 같은 목소리를 낸다면, 세상이 좋아할 목소리를 낸다면 여러분 그 교회는 소금이 아닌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소금의 역할을 하지 못하는 교회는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세상의 빛에 대해서 말씀 같이 나눠보자 합니다. 예수님은 또한 제자들에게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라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빛은 보통 성경에서 진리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요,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 보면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또한 요한복음 구 장 오 절에 보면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다. 지금 세상의 빛은 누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예수님이죠. 예수님은 자신이 이 땅에 있는 동안 빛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은요, 또 이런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종이 이방의 빛이 될 것이라고 구약 성경은 예언하고 있거든요. 세상의 빛인 예수 그리스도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그 증인들의 제자들이 그 말 또한 성취되었음을 오늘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사야 사십이 장 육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 여호와가 의로 너희를 불렀은즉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여 너를 세워 세상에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자, 하나님이 예수님과 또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을 불러서 삼아서 뭐로 삼으신다는 거예요? 이방의 빛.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주께서 이같이 우리에게 명하시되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로 땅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여러분, 예수님이 세상의 빛이었던 예수님, 구약에서 예언되었던 그 예수님, 어둠을 물리치시는 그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동안에는 예수님이 세상의 빛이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다음에는 누가 이 세상의 빛이라는 것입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의 빛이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요, 이 빛이 우리가 우리의 착한 행실을 분명하게 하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십육 절에 보면 이러지 않습니까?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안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착한 행실을 보고. 이 말은요, 세상 사람들에게 우리에게, 우리가 착한 행실을 보여주면 그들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릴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착한 행실이 뭘까요? 단순히 이 세상의 도덕의 기준을 따라서 사는 삶을 얘기할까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착한 행실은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으로서부터 말하고 행하는 모든 것을 이야기합니다. 즉, 기독교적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 여러분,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그 신앙, 그것이 여러분 내 삶 속에서 나의 외적으로 표현되는 것을 착한 행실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세상에서 말하는 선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 여러분, 성경에 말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것을 착한 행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소금에는 소금이 어떤 그 정화작용을 위해서는 전제가 있었어요. 뭐였습니까? 짜야 된다는 것이었죠. 여러분, 빛도 빛의 역할을 올바르게 하기 위해서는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우리 십육 절에 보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소금이 짠맛을 잃어버릴 수 있다면 우리 안의 빛은 어두워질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삼 절을 제가 새번역 버전을 읽어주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 눈이 성하지 못하면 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다. 그러므로 내 속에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심하겠느냐. 여러분, 우리가 눈이 보이지 않는다면 여러분 얼마나 불편하고 어둡습니까? 그런데 내 속에 있는 빛이 어둡다면, 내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빛으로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어둠으로 가득 차 있다면 여러분 단순히 앞이 못 봐서 불편한 것이 아니라 이 세상 속에서 우리는 여러분 사탄의 종노릇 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사탄이 이리저리 끄는 대로 우리는 끌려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빛이 비춰져서 어둠을 밝히지 않으면 그 빛은 빛으로서 존재의 가치가 없는 것입니다. 등불을요, 집 안에 비추려면, 여러분 우리 가끔 정전들 있잖아요. 그러면 양초나 후레쉬를 여러분 키면 어디다 둡니까? 높은 곳에 두죠. 그래야 그것이 밝게 비춰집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아주 옛날 표현이 있죠. 뭐라고 하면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이렇게 해요. 여러분 말이 뭡니까? 옛날 따지면 대박이나 뭐 어떤 상자 같은 개념이거든요. 그 밑에 둔다 그러면 여러분 빛에 비춰줄 수 있겠습니까? 전혀 그 빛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등불을요 높은 곳에 비치해야 환하게 빛나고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밝음을 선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예수, 우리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비추도록, 그래서 사람들이 그것을 볼 수 있도록 여러분 우리는 해야 합니다. 여러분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우리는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는요, 우리가 아는 진리 혹은 우리가 누군가에 대한 진리를 감춰서는 안 됩니다. 내가 누구인가? 아, 이 세상 사람들이 내가 기독교인인 거 좀 몰랐으면 좋겠어. 그냥 사람들은 모르고 그냥 나는 조용히 주일날 교회 나오면 되지. 여러분 이게 맞을까요? 물론 새 사람들에게 나는 기독교인이라고 여러분 막 의시되며 다니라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내가 내 정체성을 여러분 우리는 있는 그곳에서 분명히 밝힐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로 내가 하나님의 자녀 됐다는 것이 여러분 우리는 거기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깊어진 삶의 그 찬양 속에 맨 끝에 이런 가사가 나오죠. 하나님의 자녀로 명예 지키며 살려보라. 여러분들은 그런 자부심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오늘날 나의 모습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 세상 사람과 구별되지 않는다면, 여러분 내 모습을 통해 하나님을 그들이 보지 못한다면 우리는 지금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나는 도대체 지금 등불을 어디에 두고 있는 것일까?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등불, 그 십자가의 생명으로 얻은 그 등불은 도대체 어디에 있는 것일까요? 여러분, 등불을 높은 곳에 두셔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밝게 보여줘야 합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 여러분 우리는 보여줄 수 있어야 합니다. 세상 속에서 내가 빛이 될 때 예수님은 세상 사람들에게 빛이 되시는 것입니다. 소금과 빛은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요, 자시 자신을 내어주고 소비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아, 나는 그냥 좀 소금만 하고 빛은 좀, 아, 나는 소금은 좀 힘들고 좀 빛만 좀 되면 안 될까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왜 예수님이 소금과 빛이 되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어떻게 보면 아, 그게 그거 같은데 분명히 다릅니다. 소금의 기능은 대체적으로 어떻게 보면 소극적이라고 할 수 있고요. 빛의 기능은 적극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소금은 그가 있는 그곳에서 부패를 방지합니다. 하지만 빛은요, 내가 있는 이곳뿐 아니라 어둠을 물러나게 하는 여러분 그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그리고 오늘 우리들에게 내가 속한 공동체에서 그런 이중의 영향력을 발휘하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내가 있는 그곳의 부패를 저지함으로써 소극적인 영향력을, 그리고 어둠에 빛을 비춤으로 적극적인 영향력을 발휘하는 것입니다. 죄악이 퍼져가는 것을 막아야 하고, 여러분 죄악이 퍼져가는 것을 막는다는 것, 내가 있는 그곳에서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입니다. 남에게 야, 너 그렇게 살면 안 돼 이렇게 비난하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여러분 그것을 통해 다른 사람들이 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둠을 해소하기 위한 빛, 옳고 그른 것이 무엇인지 얘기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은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부르심을 받은 그 순간부터 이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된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이 세상의 빛과 소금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내가 소금으로서 지금 불순물을 잘 걸러내고 있는가? 썩어져가는 세상을 정화시키기 위해서 내가 먼저 올바로 짠맛을 유지하고 있는가 우리는 살펴봐야 합니다. 그리고 세상의 빛이 되어야 합니다. 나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 여러분 비추어집니다.
여러분, 우리 그 모습을 감당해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하셨고 성경은 에베소서 오 장 팔 절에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한 번 더 읽어드릴게요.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여러분, 소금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빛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빛과 소금이 되지 않는다면, 이미 우리는 빛과 소금이지만 그 역할을 감당하지 못한다. 여러분, 성경은 분명히 얘기합니다. 예수님 다시 오실 때 내가 너희를 누군지 누군지 모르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에이, 예수님 얼마나 사랑이 많으신 분인데. 여러분, 예수님 사랑이 한없이 많으신 분이죠. 그래서 여러분, 지금도 우리가 여전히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지 못해도 끝까지 기다려주시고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기준은 분명히 갖고 계십니다. 여러분, 빛과 소금의 역할을 우리 잘 감당합시다. 우리 정말로 주님, 내가 이 세상에 빛과 소금이 되기를 원합니다라고 여러분, 우리 마음에 소망했으면 좋겠습니다. 소망을 위해 우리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